그냥 마음 좋게 살려고 하면 나를 호구로 만들어 버리는 세상. 부탁을 들어줄 수 없어 아쉽다. 이게 진짜 명언이네요. 사회초년생에게 빛과 소금. 실제 맞닥뜨리게 되면 순간 이 방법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도 거절하기 힘든 경우가 있는데 마음에 잘 새기고 실천해 볼게요. 오늘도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마음 상하지 않게 거절도 예술이다. 공감과 설득의 거절 기술 다섯 가지. 전문가 칼럼. 공감과 설득의 거절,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거절은 인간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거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관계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자신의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하는 공감과 설득의 거절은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도 자신의 의사를 존중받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공감과 설득의 거절은 상대방의 요청이나 제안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감을 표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면 거절이 더욱 부드럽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자신의 거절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모호하거나 애매한 표현은 상대방에게 혼란을 줄 수 있고 결국 오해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거절은 단순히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자신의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하는 소통의 기술입니다. 특히 한국 사회처럼 관계를 중시하는 문화에서는 거절이 더욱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절을 잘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글에서는 공감과 설득에 기반한 거절 기술 다섯 가지를 살펴보고 실제 사례를 통해 그 효과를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진심을 담은 공감 표현. 당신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거절의 첫 단계는 상대방의 요청이나 제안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면 거절이 더욱 부드럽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제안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부탁하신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상황을 이해하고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사례 일. 갑작스러운 회식 제안. 동료. 오늘 저녁에 팀 회식 있는데 꼭 참석해 주세요. 나. 진심으로 회식 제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팀 분위기를 위해 꼭 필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 회식에는 꼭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 솔직하고 명확한 거절 의사 표현. 죄송하지만 할 수 없습니다. 공감 표현 후에는 자신의 거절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모호하거나 애매한 표현은 상대방에게 혼란을 줄 수 있고 결국 오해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은 다른 약속이 있어서 참석할 수 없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돕고 싶지만 현재 제 상황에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안해 주신 내용은 정말 흥미롭지만 지금은 다른 일에 집중해야 할 때라 참여하기 어렵습니다. 사례 이. 친구의 갑작스러운 부탁. 친구. 내일 급하게 이사해야 하는데 좀 도와줄 수 있겠어? 나. 솔직하게 갑자기 이사하게 되어 힘들겠다. 내 마음 잘 알고 돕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아. 하지만 내일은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도와주기 어려울 것 같아. 정말 미안해. 삼. 구체적인 이유 제시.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거절 의사를 더욱 설득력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변명처럼 들리지 않도록 솔직하고 간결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선약이 있어서 참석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때문에 시간을 내기 어렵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참여하기 어렵습니다. 사례 삼. 추가 업무 요청. 상사. 이번 프로젝트에 추가 업무가 생겼는데 자네가 맡아주면 좋겠네. 나. 구체적으로 추가 업무 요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현재 맡고 있는 프로젝트 마감일이 얼마 남지 않아 추가 업무를 맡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분에게 업무 분담이 가능할지 여쭤봐도 될까요? 사. 대안 제시. 대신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상황이 허락한다면 거절과 함께 대안을 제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참석하기 어렵지만 다음 모임에는 꼭 함께하고 싶습니다. 직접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 필요한 정보나 연락처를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대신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사례 사. 데이트 신청. 상대. 이번 주말에 같이 영화 보러 갈래요? 나. 대안 제시 주말에 데이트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번 주말에는 약속이 있어서 함께 영화를 보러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다음 주 평일에 시간 괜찮으시면 저녁 식사라도 함께 할까요? 오. 긍정적인 마무리. 다음에는 꼭 하겠습니다. 거절 후에는 긍정적인 마무리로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기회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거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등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꼭 함께하고 싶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례 오. 동호회 가입 권유. 진. 우리 동호회에 가입해서 같이 활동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나. 긍정적 마무리. 동호회 가입 권유해줘서 고마워. 같이 활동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 하지만 지금은 다른 일정 때문에 가입하기 어려울 것 같아. 나중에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 꼭 가입해서 함께 활동하고 싶어. 마무리하며. 거절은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공감과 설득의 거절 기술을 익히고 연습한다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의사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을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며 더욱 성숙하고 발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거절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거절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거절을 통해 상대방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더욱 솔직하고 진솔한 소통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공감과 설득의 거절 기술을 통해 자신을 존중하고 관계를 지키는 현명한 소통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